2025년 현존 최고의 스마트폰은 누구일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이폰17 프로맥스는 제가 벌써 약 2주 넘게 장시간 써보니까 솔직히 디자인 빼고는 딱히 아쉬운 점은 없었어요. 물론 그 디자인이 정말 중요하지만요. 아무튼 둘 다 내돈내산으로 장시간 매일매일 사용한 만큼 오늘도 어려운 얘기 없이 실경험, 장단점 위주로 핵심만 비교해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둘 중 어떤 거 살까 고민이신 분들 단언컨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보다 품격 있는 선택할 수 있다 자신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디자인과 그립감인데요. 우선 디자인의 경우 매우 주관적인 요소다 보니까 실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해서 제가 커뮤니티에 투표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압도적으로 갤럭시 S25 울트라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이런 결과가 나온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익숙치 않은 플래토 카메라선과 unibody 투톤 디자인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아이폰17 프로맥스는 전보다 소폭 두꺼워졌고 무게도 늘어났지만 측면 부분은 좀 더 완만해져서 그립감은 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갤럭시 S25 울트라는 측면이 거의 직각으로 떨어져서 둘이 이렇게 같이 들고 있으면 훨씬 아이폰17 프로맥스가 손에 촥 감기는 느낌입니다. 대신 갤럭시 S25 울트라는 훨씬 더 가볍고 얇은데요. 무게는 무려 약 13g이나 가벼워 휴대성은 훨씬 더 좋고 두께도 후면부 제일 두꺼운 카메라 부분을 비교했을 때 갤럭시 S25 울트라가 약 2.6mm나 더 얇아요. 소재도 갤럭시 S25 울트라는 측면이 티타늄 소재, 아이폰17 프로맥스는 다시 알루미늄으로 회귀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측면 티타늄 소재인 갤럭시 S25 울트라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디스플레이인데요. 둘 다 6.9인치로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큰 대화면 사이즈에 속하기 때문에 콘텐츠를 시청하기에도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때, 게임을 하기에도 화면이 시원시원해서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같은 영상을 틀었을 때 색감은 갤럭시가 약간 좀 더 푸른 느낌이 강하고 아이폰은 좀 더 따뜻한 색감 차이가 있는데요. 사실 이거보다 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전면 카메라 부분. 아이폰17 프로맥스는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갤럭시 S25 울트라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실제 콘텐츠나 게임을 할 때도 화면이 잘려나가는 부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몰입감이 상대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갤럭시에서 보지 못한 감성적인 UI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줘서 편의성은 훨씬 좋죠. 모서리 부분도 아이폰17 프로맥스는 갤럭시보다 곡률이 커서 화면이 잘리는 부분이 좀 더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심지어 반사 방지 코팅 처리도 갤럭시 S25 울트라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평소 영상 시청을 주로 하시는 분들 갤럭시 S25 울트라가 영상 몰입하기에 더 유리할 거예요. 다만 최대 밝기는 아이폰17 프로맥스가 3000니트로 갤럭시 S25 울트라보다 약 400니트나 더 밝기 때문에 채광이 쨍한 야외에서도 조명이 강한 실내에서도 좀 더 시인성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콘텐츠를 제대로 몰입하기 위해서는 스피커, 사운드 품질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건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둘 다 매우 훌륭하지만 제가 듣기엔 최대 볼륨이 더 크고 선명한 느낌이 드는 거는 아이폰17 프로맥스, 풍부한 사운드와 밸런스가 좋은 쪽은 갤럭시 S25 울트라였습니다. 자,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우선 전면 카메라부터 비교해봤을 때 이번 아이폰17 프로맥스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번 아이폰17 전기종 모두 전면은 1800만 화소 센터 스테이지 기능으로 확실히 더 선명하게 나오고요. 이제는 가로로 돌리지 않더라도 편하게 가로 비율 촬영할 수 있어 정말 편합니다. 이번에 확실히 알게 된 게 전면 카메라가 좋으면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지 않아도 되니까 와, 이거 진짜 편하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요즘은 1인 컨텐츠 크리에이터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정말 이번 아이폰17이 최고의 스마트폰이 되지 않나 싶네요. 후면의 경우 메인 광각 카메라 화소는 갤럭시 S25 울트라가 2억 화소로 압도적으로 좋은데요. 확실히 2억 화소로 찍으면 확대해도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좋지만 솔직히 저도 리뷰하는 입장에서 2억 화소까지 켜서 찍을 일은 많이 없더라고요. 이번 아이폰17 프로 라인업은 모든 렌즈가 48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화각 전환을 해도 선명하게 나오고요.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전환이 됩니다. 특히 망원 카메라 화소가 전보다 4배나 좋아진 게 써보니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이번 센서 크기도 56%나 더 커지면서 멀리 있는 피사체를 담을 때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17 이전에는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 모습을 찍는다든지 멀리 있는 아이 모습을 찍는다든지 할 때는 갤럭시 S25 울트라가 훨씬 더 좋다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렸는데요. 이제 아이폰17 프로맥스가 훨씬 더 멀리 있는 줌을 땡길 수가 있어서 콘서트장에서 더 유리해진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굳이 이제 어디 공연장 가서 갤럭시 s25 울트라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아이폰17 프로맥스 하나만 들고 와도 충분하니까 이 부분은 너무 좋더라고요. 대신 갤럭시 s25 울트라는 사진은 100배 줌까지 당길 수 있으니까요. 100배 줌이 필요하신 분들은 갤럭시 s25 울트라, 저처럼 동영상 위주로 멀리 있는 피사체를 선명하게 담기 원하신다면 아이폰17 프로맥스를 더 추천드려요. 야간 촬영도 비교해봤는데요. 세상에, 확실히 이번 아이폰17 프로맥스가 훨씬 더 밝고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특히 영상에서 조명의 이 디테일 보세요. 훨씬 더 라인이 잘 보이죠? 다만 왜 아직도 이 고스트 현상을 못 없애고 있는지 참으로 아쉽습니다. 단 전면 카메라의 경우 둘 다 노이즈가 심한 건 똑같지만 갤럭시 S25 울트라가 훨씬 더 밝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후면 카메라로 저조도 촬영 주로 하시는 분들은 아이폰17 프로맥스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부가적인 기능은 갤럭시 S25 울트라가 좀 더 좋은데요. 이제 아이폰 17부터 듀얼 카메라 촬영이 가능해져서 내 사랑하는 아이와 친구를 촬영할 때도 내 리액션을 동시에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들어간 건 좋지만 이거는 전부터 갤럭시에 들어갔던 기능이고 아직까지도 갤럭시의 프로 기능 같은 수동 조작 버튼이 없어서 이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갤럭시는 워낙 예전부터 다양한 촬영 기능을 지원하다 보니까 자주 쓰진 않더라도 좀 더 나한테 딱 맞게 세팅할 수 있는 건 확실히 갤럭시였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애플 제품을 쓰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이미 판 다 잘 깔아놨어. 그냥 우리 룰대로 써. 딱히 불편한 거 없지? 아니, 겁나 불편한 거 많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그래서 카메라 부분은 이번 아이폰 프로맥스가 정말 많이 좋아졌으니까 저처럼 전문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히 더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사용시간과 성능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제 사비 약 1,600만원 정도를 들여서 아이폰17 전기종과 갤럭시 S25 배터리 성능 발열 테스트를 정말 진하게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 압도적으로 이번 아이폰17 프로맥스가 배터리 발열 성능 훨씬 더 좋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날까 싶었는데 물리적인 배터리 용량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폰17 프로맥스의 이번 A19 프로 칩셋으로 전력 효율 개선도 됐고 베이퍼 챔버로 발열 관리도 더 잘해주면서 훨씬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꼭 위에 카드와 고정 댓글 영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나는 좀 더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을 하기에 최고의 스마트폰을 원해. 밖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 종일 길게 쓸 수 있는 스마트폰이 좋겠어 하면은 고민할 필요 없이 아이폰17 프로맥스입니다. 게다가 이번 충전 속도 또한 최대 40W로 전보다 10W나 더 빨라졌기 때문에 충전 스트레스는 확실히 줄었어요. 특히 이번 아이폰17 프로맥스는 극한의 테스트 환경에서도 갤럭시 S25 울트라보다 발열 제어를 대부분 잘해줘서 고사양 게임할 때나 4K 영상 촬영을 장시간 할 때도 훨씬 더 사용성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긱벤치 점수를 보니까 정말 말이 안 되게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갤럭시 S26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은 편의성인데요. 사실 편의성만 본다면 저는 국내 기준 갤럭시를 이길 폰은 아직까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아이폰도 티머니 교통카드가 되고 애플페이도 이제 꽤나 많은 데서 상용화가 됐지만 아무리 그래도 갤럭시는 기본 통화 녹음에 삼성페이 이 두 가지만 봐도 말 다 했다 싶은데, 제가 지난번에 자세히 알려드린 블락과 one hand operation까지 이용하면 사실 비교 불가합니다. 게다가 대부분 아직 국내 컴퓨터 PC는 주로 윈도우 PC를 사용하다 보니까 윈도우 PC와 호환성도 훨씬 더 좋고요. 그래서 단독으로 스마트폰 딱 하나만 놓고 본다면 둘의 편의성 비교는 압도적으로 갤럭시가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 저는 항상 갤럭시 S 시리즈는 울트라만 고집하는 게 바로 S펜 때문인데요. 진짜 이거는 절대 포기 못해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는 너무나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번에 블루투스 기능이 좀 빠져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S25 울트라는 너무나 좋은 스마트폰입니다. 애플의 경우에는 써보면 약간 이런 느낌 같아요. 넓게 울타리가 쳐진 목장이라고 해야 되나? 머리가 하나인데 표현하는 몸만 좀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애플 제품은 저처럼 뭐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까지 다 모든 생태계 제품을 쓰신다면 어떤 의미인지 딱 아실 거예요. 그만큼 연동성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애플 제품의 진가는 단독으로 쓸 때보다 하나씩 하나씩 제품을 추가해가면서 쓸 때 그때부터가 찐이고 진짜 좋은 의미의 감옥이에요. 너무 편해서 못 빠져나가는 감옥. 그리고 이제 UI나 기능들도 원래 기존에 갤럭시에 있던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면서 점점 세대가 바뀔수록 사용하기 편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금 해제는 아이폰의 경우 Face ID, 갤럭시는 초음파 방식의 지문인식 센서를 내장하고 있는데요. Face ID는 적외선 기반 3D 구조광 센서다 보니까 보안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두운 곳에서도 생각보다 얼굴 인식을 잘해서 잠금 해제나 앱 로그인, 결제 시 불편한 적은 적었어요.
특히 액정에 손을 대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기도 하고요. 다만 카메라를 통해서 인식하는 구조다 보니까 역광이라든지 카메라 렌즈가 너무 심하게 오염이 되거나 하면 인식 실패 빈도가 증가할 수가 있고요. 예전에 코로나 시기 때 한때는 마스크 착용 시 인식이 제대로 안 돼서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갤럭시 초음파 지문인식 센서의 경우 반응 속도도 매우 빠른 편이고 마스크나 선글라스를 착용해도 잠금 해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그리고 초음파 방식이라 보안성도 높은 편이고요. 단점이라면 센서 영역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는 게 이 각도에 따라서 좀 불편할 수 있다. 그리고 처음 지문을 등록하는 것도 시간이 페이스 아이디보다 훨씬 더 많이 소요된다는 점이 약간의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게 무조건 더 좋아 라는 것보단 본인 환경에 어느 게 더 유리할지 고민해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가격인데요. 512기가 기준 17 프로맥스는 229만원, 갤럭시는 약 184만원입니다. 그럼 정가 기준 봐도 둘의 가격 차이는 약 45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과연 이 가격 정도를 더 주고 아이폰17 프로맥스를 사야 하는가? 이거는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아이폰17 프로맥스는 큰 대화면에 전문적인 사진과 영상 촬영을 주로 하시는 분들, 고사양 작업과 게임을 하시는 분들, 무조건 좀 더 긴 사용시간이 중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갤럭시 S25 울트라는 콘텐츠의 몰입감을 원하시는 분들, S펜과 통화 녹음, 삼성페이 군락 등 편의성이 중요하신 분들, 또 메인 컴퓨터를 윈도우 PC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현존 최고의 스마트폰을 핵심만 비교해 봤는데요. 이미 두 제품 중 하나를 쓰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후기 하나만 알려주세요. 이 둘 중 어떤 걸 사지 고민하신 분들에게 여러분의 후기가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어려운 얘기 없이 제품의 핵심과 남들보다 품격 있게 쓸 수 있는 꿀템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하시고 영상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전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빠잉!